안녕하세요. 농부네 농장입니다. 이제 오늘 모처럼 만에 이제 농장 풍경을 한번 찍으려고 합니다. 자, 이것은 이제 싹소롬입니다. 싹소롬. 이렇게 싹소롬. 제가 이제 농장에서 이제 판매를 하려고 한 흰색 종류를 갖다 한 20종류를 이렇게 생산해 놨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주려고 한번 합니다. 자, 이것은 이제 흰색으로 피다가, 이렇게 흰색으로 피다가 꽃이 질 때면 약간 핑크색 빛이 나옵니다. 핑크색 빛이. 예, 핑크색 빛이고, 이것은 이제 싹소롬 이제 보라색인데 제가 외목대로 키우려고 한번 연습해 봤습니다. 이것도, 이거는 연보라색, 이것은 이제 흰색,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봤습니다. 이것도 이제 몇 개 해가지고 이렇게 키워봤습니다. 이 모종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외목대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아마 조만간에 제가 유튜브로 아마 판매를 하려고 생각을 합니다. 이걸 몇 개 이렇게 해가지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그리고 한번 쭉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저녁입니다. 저녁에 제가 좀 시간이 나서 한번 이제 우리 농장이 어떻게 되나 한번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주려고 합니다. 자, 이것은 제가 이제 좀 특별하게 이제 좀 키운 겁니다. 뭐 단품으로 팔면서 이렇게 이제 몇 개씩 올리고 그렇습니다. 이제 제라늄들은 대부분 꽃들이 이제 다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사진을 잘 찍냐에 따라서 꽃이 예뻐지고 나빠지고 그럽니다. 자, 이렇게. 자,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사진을 잘 찍을지를 모르니까 예쁜 것을 표현을 잘 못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요. 자, 이것들도 이렇게. 이렇게 가까이 찍으면 꽃볼이 크게 보이고, 이게 멀리 찍으면 꽃볼이 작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유튜브나 이렇게 인터넷상에서, 유튜브 상에서는 꽃볼이 유심히 잘 봐야 됩니다. 대체적으로 이렇게 가까이 찍으면 굉장히 크게 보이고, 멀리 찍으면 굉장히 가까이 보입니다. 이것은 이제 마틸다라는 꽃인데, 이게 꽃잎이 이렇게 촘촘합니다. 이렇게. 자, 이것은 이제 살몬 프린세스라는 꽃인데 꽃볼이 굉장히 큽니다. 이것은요. 이것은 꽃볼이 굉장히 크고, 우리가 이제 옛날에 국민제라에서 단종이 돼 가지고 이렇게 이제 제가 꽃을 개인적으로 이걸 좋아해 가지고 이렇게 모아놓은 거고, 이제 살구빛 났는데 지금 꽃이 이건 질라고 합니다. 자, 이건 이제 밀다라는 꽃인데 이것도 이제 국민제라인데 이제 지금 들어오지는 않습니다. 예, 예뻐 가지고 이렇게 해놓은 거고, 자, 이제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제가 특별하게 이렇게 해놓은 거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이 제라늄은 이제 어떻게 사진을 찍냐에 따라서 꽃이 예뻐지고 미워지고 그 차이입니다. 예, 이건 이제 카라멜 레드. 이제 이것들도 또 사진을 잘 찍으신 분들은 굉장히 예쁩니다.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이 카메라를 잘 못 찍어 가지고 그냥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있고 이제 쭉 한번 좀 가보겠습니다. 지금 뭐 야간이라 가지고 뭐, 예. 자, 이것은 이제 저희가 판매하는 제라늄들입니다. 예, 요즘에는 이제 제라늄들이 좀 시들어져 가지고 이제 이렇게 뭐 그렇습니다. 자, 이것은 이제 니갈 제라늄들이 이렇게 이제 걸어져 있고요. 니갈 제라늄들도 이제 요즘에는 물을 말리면 안 되는데, 이제 요게 이제 지금 꽃눈이 이제 형성이 됐습니다. 이제 좀 있으면 꽃이 필 겁니다. 이제 온도가 저온에서 한 10도 정도에서 한 20일 정도 지나다 보면은 꽃눈이 형성이 됩니다. 그러면 아마 11월 한 중순 정도나 11월 말 정도면 아마 꽃이 피기 시작할 것 같습니다. 얘는 이제 10월 달에 제가 9월 달에 순을 자른 겁니다. 추석 전에 이게 자르니까 이렇게 새순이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꽃눈이 형성이 되면서 여기 한 4배, 5배 이렇게 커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풍성하게 하려고 그러면 이제 동시에 꽃을 순을 잘라주면은 동시에 이제 순이 나오기 때문에 풍성해집니다. 이것도 순을 여기서 하나 잘랐으니까 이런 데서 이렇게 바글바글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순이. 자, 이제 니갈 제라늄이 이런 거고, 자, 이것들도 마찬가지로 처음에 이렇게 외세해 보이지만 이제 찬바람이 불고 이제 이것도 한 두 달 정도 가면 이렇게 풍성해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것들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래서 이제 품종에 따라서 잎이 작은 것들은 꽃이 좀 작고, 이렇게 잎이 큰 것들은 꽃이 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니갈 제라늄들은. 자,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이 조날개 제라늄도 마찬가지입니다. 조날개 제라늄도 키가 큰 것은 꽃이 크고, 키가 작은 것들은 대체적으로 꽃이 이렇게 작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보고, 이제 또 엔젤 종류를 한번 보겠습니다. 엔젤아이스 종류를. 자, 니갈 제라늄 이제 엔젤아이스 종류인데, 엔젤아이스 블루베리라는 품종인데 이게 꽃 잎이 작습니다. 이렇게 잎이 작은 이유는 뭐냐? 꽃이 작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 니갈 봤을 때, 아, 이파리에 꽃이 작거나 그러면은 아, 이건 이제 엔젤 종류구나. 그 다음에 중간 것서 그러면, 아, 니갈 종류, 뭐 아레스토 종류구나. 그렇게 뭐 이야기해도 무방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별할 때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쭉 있습니다. 이렇게. 자, 요건 아까 이제 제가 뭐 키운 그 싹소로물 흰색을 이렇게 쭉 해놨습니다. 이렇게 매달아 놓은 겁니다. 이렇게 매달아 놓고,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10월 달보다는 상태는 좋습니다. 이제 지금부터 이제 꽃이 계속 제라늄들이 지금 나오기 시작할 겁니다. 여기도 나오기도 있고요. 왜 그러냐면 나이가 먹었기 때문에 제라늄들 다 이제 꽃대가 다 지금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거를 뚝 잘라버렸다 그러면은 꽃이 안 나올 수가 있습니다. 꽃이 한참 걸리겠죠. 이게 또 나이가 먹어야 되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풍성하면은 제라늄들 그냥 자르지 말고 삽목 떠지 말고 그대로 놔두고 꽃을 감상하면 됩니다.
이제 뭐 삽목이라는 것은 내가 종자를 늘리거나 아니면은 그랬을 때 삽목하는 거지, 뭐 굳이 뭐 꽃을 예쁘게 보려고 삽목을 하면은 꽃을 예쁘게 볼 수가 없습니다. 자꾸 잘라주면은. 자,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우리 농장 그냥 전체적으로 풍경을 한번 이렇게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보고, 이제 오늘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 내일 오늘 막 비 오고 천둥 치고 그래가지고 농장이 이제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 자, 뭐 저는 이제 이 사진을 잘 못 편집을 못 하고 뭐 찍어가지고 바로 올려버리는 겁니다. 뭐 이렇게 편집할지도 모르고 뭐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댓글도 달아줘도 아마 호응도 안 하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잘 보지를 않습니다. 이거 올리고 나서. 그래서 뭐 그걸 양해해 주시고 우리 이제 농장이 이렇게 생겼다 이렇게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상입니다.